몸보신 제대로 하려면 어떤 보양식을 먹어야 할까요? 여름철 최고의 보양식 다섯 가지 추천드릴게요. 팔팔정보통. 몸보신 음식이 삼계탕 말고 또 있어? 그럼요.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름철 보양식 뭐 먹을지 고민 안 하셔도 됩니다. 덥고 지치는 여름을 기운 팍팍 나게 해줄 몸보신 음식 보양식 탑 파이브를 소개해드릴게요. 어르신들께는 이 무더위가 그냥 더운 게 아닙니다. 기력이 뚝 떨어지고 건강까지 위험할 수 있어요. 그럴 때는 이 음식들을 챙겨 드셔보세요. 첫 번째, 바로 삼계탕입니다. 설명이 필요 없죠. 여름 보양식의 대표 메뉴, 삼계탕. 찹쌀, 인삼, 마늘, 대추 넣고 닭 속에 푹 채워 끓이면 그 향기만 맡아도 힘이 나는 것 같죠? 단백질도 풍부하고 인삼과 대추는 면역력에도 좋고 뜨끈한 국물은 땀 흘린 뒤 기운을 꽉 채워줍니다. 특히 초복, 중복, 말복 때 챙겨 드시면 한 여름을 무사히 날 수 있어요. 덥다고 찬 거만 찾지 말고 속을 따뜻하게 해줘야 진짜 몸보신입니다. 두 번째는 바로 장어구이입니다. 어휴, 기운 없을 땐 장어 한 점이지. 이런 말 들어보셨죠? 장어는 스태미나 음식의 대표 선수. 특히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해서 혈관 건강, 피로회복에 정말 좋아요. 숯불 위에 구워서 달콤짭조름한 양념 바르면 벌써 입에 침 고이네요. 장어는 노화 방지에도 도움이 되고요. 간 기능 강화에도 좋아요. 술을 자주 드시는 분들께도 추천입니다. 물론 술은 적당히. 아시죠? 세 번째 보양식은 콩국수입니다. 아이고, 삼계탕도 좋지만 입맛 없을 땐 시원한 콩국수가 최고야. 맞습니다. 콩국수는 여름철 어르신들께 딱 좋은 음식이에요. 차가운 콩물에 쫄깃한 면발, 깨소금 솔솔 올려서 후루룩 한 그릇 먹으면 배도 든든, 기운도 납니다. 콩에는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해서 근육 유지에 도움이 되고 콜레스테롤도 낮춰주고 변비 예방에도 좋아요. 고기도 좋지만 이렇게 식물성 보양식도 꼭 챙겨 드시면 좋겠죠? 다음 네 번째 보양식은 바로 미역냉국입니다. 미역냉국, 이거 여름에 먹으면 정말 속이 시원하고 갈증 해소에 딱이죠. 미역은 혈액순환, 피로회복, 면역력 향상에 좋은 재료인데 거기에 찬 육수나 식초 살짝 넣고 오이랑 얼음까지 둥둥 띄우면 그야말로 더위에 지친 속을 씻어주는 보약이에요. 기름기 있는 음식 먹은 날 속이 더부룩할 때 한 그릇만 있어도 입맛이 확 돌아옵니다. 마지막 보양식은 수박과 참외입니다. 어?
보양식이 아니라 과일 아니야? 맞아요. 근데요, 여름 제철 과일도 아주 훌륭한 보양식이랍니다. 수박은 수분이 많아서 탈수 예방에 좋고 참외는 비타민씨가 풍부해서 피로회복에 딱입니다. 달콤한 과일 한 조각이면 기분도 좋아지고 수분도 보충되고 변비나 혈압 조절에도 효과가 있어요. 식사 후에 시원하게 한 조각 드셔보세요. 진짜 속이 확 풀릴 거예요. 보너스 팁! 이렇게 먹으면 더 좋아요. 무조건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. 기력 회복한다고 너무 과하게 드시면 오히려 소화가 안 되고 더 피곤합니다. 위가 약한 분은 너무 찬 음식을 피하는 등 자기 몸에 맞는 음식을 선택하세요. 그리고 한 끼에 여러 보양식을 한꺼번에 먹기보다는 하루 한 가지씩 천천히 골고루 드시는 게 좋습니다. 여러분, 더위는 견디는 게 아니고 잘 이겨내야 합니다. 몸을 먼저 챙겨야 건강도 기운도 웃음도 따라오죠. 오늘 알려드린 여름철 보양식 탑 파이브 기억하셨다가 꼭 한번 드셔보세요. 여름철 기운 없을 때 이 영상이 생각나길 바랍니다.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팔팔하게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 부탁드릴게요. 다음에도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정보로 찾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